연두 사과대추 농장 농부와 날라리. 오늘은 충북의 설악산이라고 이름 붙여진 천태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영국사라는 사찰 주차장에서 시작했고요. 천태산 입구라고 되어 있고 정상까지 천삼백칠십 미터랍니다. 자, 지금은 열두 시 오십사 분 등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천태산 올라가고 있는 초입입니다. 음, 아직까지는 크게 무리 없는 오솔길 같은 느낌의 등산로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기 천태산, 천태산 등산로 A코스 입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천삼백 미터 정상까지. 네, 해암 정사로 가는 길이 옆으로 나 있고요. 아, 이곳에 찾아오신 등산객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전 등산하시고 좋은 추억 간직하시고 이곳 등산을 마음껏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뭐 이런 안내 문구가 있네요. 연두 사과대추 농장 농부와 날라리 오늘 천태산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속 계속 하다가 소식 전하겠습니다.